자, 지금 이 시간은요, 좌우지 장장 퀴즈 시간인데요.
네. 오늘의 좌우지장장 퀴즈 문제에 앞서서요.
네네.
찬희 씨 혹시 이그노벨상이라는 상 들어보셨어요?
이그노,
이그노벨상.
이그노벨.
예. 노벨상은 들어보셨죠?
그 상 자체를 처음 들어봐요.
<laughs> 그렇죠.
예.
네. 노벨상은 들어보셨죠?
아, 그건 들어봤죠.
그렇죠.
네네.
근데 이그노벨상은요.
네.
노벨상을 패러디한 상이에요.
아, 패러디한 상이에요?
네.
어,
그런데 이 노벨상이 명예의 상이잖아요. 정말 전 세계적으로.
네.
그런데 이 이그노벨상은요.
네.
이름이 어떻게 되냐면 noble 있잖아.
네.
Noble. 이게 고상하다는 뜻이잖아요.
네.
Nobel. Noble.
네네. Noble.
근데 품이 없다는 뜻의 그 ignoble.
네. 그러니까 igno가 붙는 바람에 품위가 없어져 버리는 거라.
네.
예, 예.
그렇죠. 예, ignoble과 상통하는 말인데요.
네네.
이게 이제 NOBEL
네네.
품이 있는 데에서 우리가 노벨상은 NOVEL이거든요.
네네.
그래서 ignoble은 IGNOVEL.
네네.
그래서 ignoble하고 또 노벨상하고 합쳐진 단어예요.
네네.
그래가지고 이게 좀 코믹한 상이에요.
아, 그러니까 이제 이 상은 상인데 이그노벨상이라고 이렇게 이름을 지은 이유는 요게 뭐 이제 약간 기발한 연구나 아니면 좀 이렇게 남들이 안 하는 거 요런 연구를 했을 때 그 업적을 기리는 상이라고 보면 되겠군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네네. 네.
네.
그래서 이 상은요, 뭐 유머가 들어있는 과학상이나 또는 고상함과는 좀 대비되는 이 이그노벨상은, 노벨상은 11월에 수상하는데 그보다 한 달 앞서 10월쯤에 이렇게 수상을 한다 그래요.
네네. 네네. 네.
이제 장소는 그 하버드 대학교 샌더스 극장에서 시상을 한다 그래요.
네. 아, 그렇군요.
예.
네네.
그런데 이제 2015년 이그노벨상을 수상한 사람은 그 미국 코넬대에 다니는 마이클 스미스로 이 사람이 연구한 분야가 뭐냐면 벌에 쏘였을 때 우리 신체에서 가장 아픈 부위에 대한 연구를 했다고 합니다.
네. 네네. 네. 아하.
이 가장 아픈 부위는 어디일까요? 네.
아, 네.
1번 콧구멍, 2번 윗입술, 3번 발목, 4번 겨드랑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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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실험을 했을 거 아니에요.
한 200번 넘게 실험을 했대요.
이야.
쏘였대요, 별에.
진짜 말 그대로 이그노벨상 맞네요.
네.
근데 이것도 참, 이것도, 참 연구 성과가 충분히 있는 그런 상이에요. 이게.
이게 상이요. 상금이 있어요.
그렇죠. 상금 줘야 될 것 같아요.
네, 상금이 얼만지 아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예. 적어서요? 아, 많아서요.
예, 뭐 일단 답을 좀 말씀해 보세요.
예. 아, 저는요, 이게 보기가 지금 콧구멍 2번 입, 윗입술, 3번 발목, 4번 겨드랑이인데요.
네. 네. 네.
사실 이 겨드랑이 요거 되게 연합니다.
네, 네.
연해요. 우리가 연해가지고 아플 것 같고 콧구멍.
네. 네. 네.
요거 사실 콧구멍도 요거 되게 센시티브 하거든요.
네.
예, 코털 잘못 보면 큰일 납니다.
네.
예. 그리고 윗입술.
네.
아, 여기도 되게 그거예요.
아, 네.
그런데 이제 발목은 제가 좀 스트롱하지 않을까, 사람들이.
아, 네.
그래서 저는 이 좀 지우다 보면요.
네.
발목은 아니에요.
아, 네.
그리고 겨드랑이, 요거 웬만해서 안 쏘입니다. 왜 붙이고 있기 때문에.
네네.
만세하고 쏘일 일은 없을 거란 말이에요. 실험을 해봤으니까.
가장 아픈 부위. 이제, 네.
그러면 겨드랑이 같아요, 저는요. 너무 연해가지고, 이거.
아, 너무 연해서.
예, 거기 아무 너무 보들보들하잖아요. 얼마나 아플 것 같아요.
그런가요? 네네.
전 느낌이 그래요.
네.
저는 그래서 콧구멍, 윗입술, 뭐 발목은 노출이 돼 있는 상태라 면역이 좀 셀 것 같고 겨드랑이는 항상 가려져 있는 부분이라 요거 약할 것 같다.
네. 네네. 네. 네.
4번 겨드랑이 가겠습니다.
아, 그래요? 오늘의 좌우지장장 퀴즈 문제 정답 콧구멍이에요, 콧구멍.
아, 예.
네, 1위가 콧구멍이고 2위가 윗입술. 3위는 조금 말하기가 곤란한데.
이게 본인이 직접 실험했어요? 아니면 실험 대상자를 모집을 한 거예요?
네, 직접 또 하고 같이 팀이 있고.
팀이.
예.
아, 야, 대단하네요. 대단해요.
네.